아, 마이크 테스트. 오늘 만렙 풀리고 오십으로 확장됐거든요. 짱구 스킬 다시 찍어볼게요. 캐시샵 가서 떡잎 충전한 걸로 이걸 삽니다. 그러니까 이걸 사는 이유가 원래 딱 만렙 풀리면은 초기화권을 그냥 공짜로 줄 줄 알았거든요. 근데 안 주네. 어쩌겠어요. 사야지. 산 다음에 어, 가방, 캐시샵. 오케이. 그러면은 이제 초기화권. 배웠던 아이템을 초기화 후 반드시 스킬을 배워야 합니다. 아, 지금 스-, 초, 초기화 됐나? 안 됐다. 아직. 아직 안 됐어요. 클릭하면 될 것 같아요. 더블 클릭. 그렇지. 초기화 됐다. <gasps> 천이십육 개네. 사십만 렙 때. 그럼 이제 스킬을 배웁니다. 스킬 배우기. 배울 게 메가톤 해머 무조건 배워줘요. 그 다음에 이거 뭐야, 더블도 배우고 캔슬, 캔슬도 배워. 그 다음에 습격망치 배워. 이거 뭐야, 습격망치 캔슬? 이거 배워야 되나? 아, 이것도 배워. 그 다음 멧돼지 하나 배워. 그 다음에 이거는 무조건 다 배워야 되고, 다섯 개. 다섯 개 하면은 왕망치가 생겨요. 왕망 거대화 배우기. 그 다음 팔십삼. 그 다음 이거 뭐야, 대회전. 맞지? 휘린드. 휘린드 배우고 캔슬 휘린드. 이것도 그냥 배워. 안 배워도 되는데 배워 그냥. 뭐 스킬 포인트 남아도는 거. 그 다음에 이거 뭐야, 콩콩이 하나 배워. 선행 스킬 뭔데? 습격망치 다섯 개. 원, 투, 쓰리, 포. 그 다음에 쿵쿵망치 하나 찍어줍니다. 그 다음에 점핑 메가톤 해머가 이게 뭐지? 아, 이거 꼭 배워야 돼. 좋아. 메가톤 해머 다섯 개. 메가톤 해머 뭐였지? 아, 이거 메가톤 해머 다섯 개. 그 다음에 더블 메가톤 해머 다섯 개. 그러면은 이게 배워집니다. 배우고 그 다음에 이거 절대 배우면 안 돼요. 내가 지금 초기한, 초기한 이유가 이것 때문에요. 습격 다중 타격.
이걸 괜히 찍어가지고, 이거 만약에 제가 스킬 초기화 전에 이거 안 배웠으면 스킬 초기화 그냥 안 했을 거예요. 메가톤 해머 일곱 개, 더블 여섯 개. 그러니까 지금 스킬 초기화한 이유가 오직 하나였어요. 전 이거, 이거 배워가지고. 이걸, 이걸, 아, 이거 절대 배우면 안 돼요 진짜. 습격 다중타격. 그 다음에 이거 대회전 세 개네. 세 개 배우고 해머풀 배우고, 하나씩은 꼭 배워야 돼요. 이것도 배워야 돼요. 대회전 다섯 개. 대회전 다섯 개 꼭 배워야 돼요. 이거 꼭 배우고, 그 다음에 충격파도 이거 필요해요. 싸울 때. 캔슬도 배우고, 그냥 안 배워도 되긴 한데. 충격파 세 개. 충격 이거 배우고, 잠깐만 이게 앞뒤로 가는 거지? 충격 전환. 아, 이거 꼭 배워야 돼. 범위 스킬이라. 요렇게가 기본이에요. 기본 정석 트리. 여기까지가 딱 정석 트리고요. 더 이제 더 찍어주면 돼요. 근데 아, 여기 하나 더 찍어주는 게 좋겠다. 기가틴 더 찍어주고. 여기까지가 정석 트리. 딱 정석. 여기서 이제 갈려요. 그러니까 폭력망치 이게 망치 휘두르면은 이제 피, 미사일 같은 거 같은 게 다 막아줘요. 그러니까 높이 갈 때 좋긴 한데 전 그냥 안 배우려고요. 나중에 배울 수도 있긴 한데. 여기까지가 딱 정석이에요. 딱 정석. 여기서 뭐 쿵쿵 안 배워도 된다 하는데 쿵쿵이 연, 콤보 넣을 때 좋아가지고 하나 배우는 게 좋아요. 딱 여기까지 정석이고, 저는 이제 거의 기본 스킬을 좋아해가지고 기본 스킬을 많이 찍어줘요. 기본 스킬 매니아라. 딱 배우고, 그 다음에 뭐 배울까? 더 찍어 그냥. 내가 이거 얼마까지 찍었더라? 이거 이빠이 찍었던 것 같은데 기억으로. 팍팍 찍어 그냥. 만땅이다. 그냥 만땅 찍어. 전 기본 스킬을 좋아해요. 기본 스킬을. 에, 에코 안 들어가는 거. 올린다고 뭐 데미지 늘어나진 않거든요. 크게 많이. 그래서 별로 안 찍는 사람들이 많아요. 데미지가 많이 안 늘어난다고. 근데 그, 그, 그 사람들은 뭐 그 사람들 그 마음대로 취향이고, 제가 게임할 때 위주가 그 스킬 쿨타임이 짧은 거를 좋아해요.
그래서 스킬 쿨 타임 짧은 거는 자주 쓰는 스킬은 무조건 마, 마스터 해줘요. 딱 해주고, 이게 현재 여기까지는 이제 제 트리, 제 스킬 트리고, 여기서 이제 요런 걸 하나씩 더 배워줘도 좋거든요. 데미지가 좀 많이 올라서. 요것도 상당히 좋긴 한데, 여기서부터 이제 자기, 자기 마음 취향인데, 저는 우선 휘린드를 좋아해요. 휘린드 좀 더 찍어주고, 물론 요런 거 하나 더 찍, 찍을 바에 이거 하나 배우는 게 나아요. 지금 막 이런 거 막 데미지 조금 올려준다고 더 찍는 것 바에 그냥 이거 배우는 게 낫거든요. 폭력망치? 폭력망치 배우는 게 난데, 그러니까 뭐라고 해야 되나? 내 왕망치의 패기라고 해야 되나? 그냥 미사일은 다 무빙으로 피하겠다는 그게 아직 있어가지고 오십까지 찍어보고 뭐 좀 어렵다 하면은 그때 배우, 배우도록 할게요. 어차피 그때 또 스킬 포인트 생, 생기니까. 여기서 이제, 이제, 이제 선호도가 갈려요. 멧돼지도 좋긴 한데 찍는다고 데미지 많이 안 늘어나고, 휘린드도 더 찍은다고 데미지 뭐 어차피 다 한 방에 죽으니까 몹들이 약해가지고. 음, 우선 전 여기까지 찍고 사냥해볼게요. 사냥하고 부족하면은 나중에 더 추가로 찍든가 해볼게요. 뭐 지금 이, 이 상태로도 뭐 충분히 사냥에 지장 없을 것 같아 보이니까. 결국 포인트는 이거였어요. 습격 다중 타격. 이것만 안, 안 찍었으면은 결과는 그냥 초기 안 해도 돼요. 그러니까 이거만 안 찍으면은 왕망치는 초기 안 해도 돼요. 요거 이 쓰레기 같은 스킬. 요거는 나중에 뭐 생각해보고 여기까지 할게요. 참고들 하세요. 왕망치 스킬 찍을 때. 나중에 철수도 한번 올릴게요. 끝. 동영상 어떻게 끄고. 아, 왜래. 종료.